보자. 삼 과의 본문 삼 보자. 여기서 destructive라고 하면 원래 파괴적인이란 뜻인데 여기서는 이제 상쇄 간섭은 사용되어집니다. noise canceling 특성 속에서 헤드폰에 우리가 음악을 들을 때. 그래서 inside부터 헤드폰까지 가로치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명구야. 그래서 주어가 안 돼서 are이랑 마이크로폰이랑 도치 표시, 주어가 뒤로 빠진 거지. 헤드폰 안에는 마이크와 소음 제거 회로가 있습니다. 마이크는 pick up, 포착합니다. 소리를 외부로부터. 그리고 회로는 분석합니다. them, 그 소리를 생성하기 위해 반대 소리 파장을. 그래서 for example의 형광펜 첫 번째 연결사 일 번이고 예를 들어서 만약 외부 소음이 하나의 가치를 갖는다면 플러스 일에 회로는 첫 번째 동사 만들 것입니다. 반대 소음을 마이너스 일에 그리고 transmit이 두 번째 동사 전달합니다. it, 그 소리를 스피커에. 이것이 상쇄시킵니다. 원하지 않는 소리를 심지어 시끄러운 환경 속에서. 그래서 당신은 들을 수 있습니다. 음악 소리를 분명하게 볼륨을 올리는 거 없이. However 형광펜 두 번째 연결사고 역접이라서 끼워넣기 문제가 잘 나오지. 그래서 however부터 이 문장 가로치고 끼워넣기. 하지만 it to 가주어 진주어 쉽지는 않습니다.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 외부의 소음을 이러한 기술을 가지고 성취하기 위해서 완전한 소음 제거를 회로는 convert의 브이원 전환시켜야 됩니다. 소음을 디지털 데이터로. 그리고 즉각적으로 transmit의 두 번째 동사지. 전달해야 됩니다. 반대의 소리를 스피커로. 소음이 도달하자마자 마이크로. 그래서 therefore의 형광펜 세 번째 연결사 그러므로 이러한 소음 상쇄 기술은 효율적입니다. 예측 가능한 소리에. 이때 those가 사운드야. 소리처럼 차량의 엔진과 지하철에. That부터 끝까지 가로치고 occur 발생하는 주기적으로 regularly 또는 일정 기간의 시간에 걸쳐. 그래서 however 형광펜 하지만 it 여기서 it이 그 기술은 상대적으로 더 덜 효과가 있습니다. 일관성 없는 소리에. 그래서 이때 those가 사운드예요. 소리와 같은 사람들의. 그래서 talking의 동그라미 people의 화살표. 말하는 가까이 너에게. 이렇게 해서 본문 삼은 다 했고 다음 사과를 보자. 삼 과는 단어가 좀 어려워서 단어를 좀 잘 외워야 되고 음, 상대적으로 사과는 좀 쉽더라고, 단어도. A better future, 더 나은 미래, 커피 폐기물을 위한. 유명한 독일의 음악가 제이라는 사람이 한때 말했습니다. 나의 아침 커피 없이 나는 단지 말려진 조각의 염소와 같습니다. 오늘날 이러한 감각은 공감되어집니다. 많은 사람들에 의해. 그래서 many people이 되는 거야. 그래서 with의 형광펜, springing의 형광펜, with A, B 구조. A가 B 하면서. 그래서 학교 시험 문제가 springing 자리에 피피가 나오면 틀리는 거지. 커피숍이 생겨나면서 거의 모든 every 다음에 단수명사 길거리에. 그리고 it 가주어 진주어. 흔합니다. see의 형광펜. walking의 형광펜. 여기서 see가 지각동사예요. 그래서 목적어와의 관계가 능동이라 ing, 피피형 안 되는 거죠. worked가 안 되는 거고. 도시의 거주자들이 주변을 걸어가는 것을 한 잔의 커피를 가지고 손에. 그래서 international 대문자지. 국제 커피 기구에 따르면 대략 백억 톤의 커피가 was의 형광펜 수일치 문제. 주어 자리에 톤, 무게가 나오면 커피와 was와 이렇게 수일치해줘야 돼. 그래서 were가 나오면 틀리는 거고. 섭취되어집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천이십 년도와 이십일 년도 사이에. 그리고 한국, 한국 사람들은 상당한 기여를 했습니다. 이 거대한 전체. 그래서 consuming의 형광펜, 컴마 다음에 ing 분사구문이지. 섭취하면서 십오만 칠백팔십 톤의 커피를. 이것은 의미합니다. 접속사 that. 모든 한국 성인이 마십니다. 평균적으로 한 잔의 커피를 매일 일 년 내내. 분명히 한국인과 다른 세계인들이 커피는 단지 음료가 아니라 일상생활의 필수품입니다. 다음 문장. 얼마나 많은 커피콩이 사용되어집니까? 그래서 make의 형광펜. be used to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학교 시험 문제 making이 나오면 틀리는 거야. ing 안 되는 거고. 커피를 만드는데 세계에 널리 퍼진 사랑은 커피에 옵니다. 상당한 환경적 대가로. 그래서 cost가 비용이란 뜻도 있지만 대가와 희생이란 뜻이 있지. as를 because로. 왜냐하면 추출 과정이 만들기 때문입니다.
상당한 폐기물을. 그래서 오직 영 점 이 퍼센트의 커피콩은 사용되어집니다. Make 형광펜 마찬가지. ing 안 돼. 커피를 만드는데 그래서 with의 형광펜, disposed of의 형광펜. 요것도 with A, B 구조가 되는 거야. A가 B 하면서 나머지 구십구 점 팔 퍼센트가 처리되면서 폐기물로서. 그래서 as a result 형광펜 첫 번째 연결사 일 번. 그 결과로서 방대한 양의 커피는, 그래서 consumed의 동그라미 커피 화살표, 섭취되어진 전 세계적으로 생산합니다. 수백만 톤의 커피의 폐기물을 매년. 그래서 무엇이 발생합니까? 모든 쓰레기에 커피 추출 과정으로부터. 그래서 spent의 동그라미 뒤로 화살표 분사야. 소비되어진 커피 ground, ground 가루는 첫 번째 동사 분류되어집니다. 일반적 쓰레기로서. 그리고 두 번째 동사 보내집니다. Landfill 매립지로. 그곳에 they, 여기서 they가 ground 받는 거지. 그 커피 찌꺼기가 break down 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releasing의 형광펜 분사구문이지. 메탄을 방출시키면서. 그래서 동격의 컴마 온실가스인. 그래서 that부터 끝까지 가로치고 대략 이십오 배 더 강력한. 그래서 배수 표현이거든. Times가 배야, 배. 배수 표현일 때는 비교급과 원급이 같은 표현이라 more의 형광펜, than의 형광펜, more than 이렇게 써도 되고 바꿔서 as as 이렇게 써도 돼. As potent as 이렇게 고칠 수 있다라는 거야. 좀 더 강력합니다. 이산화탄소보다. 그래서 몇몇의 커피 가루는 소각되어집니다. 묻혀지는 것 대신에. 하지만 이것이 방출시킵니다. 많은 이산화탄소를.
일 톤당 삼백삼십팔 킬로그램. 그래서 however 형광펜 또 역접이라 끼워넣기. 하지만 neither of 복수명사 단수동사 takes의 형광펜 수일치 문제 들어가. neither of 복수명사 단수동사. 이러한 폐기물 관리 선택 중 어떤 것도 take into account 고려하지 않습니다. 잠재적 가치를 커피 가루에. 비록 그 가루가 포함할지라도 가치 있는 유기 화학물과 무기질을 they ground 그 커피 가루가 단지 파괴되어집니다. 다음 문장. 운이 좋게 그래서 increased의 동그라미 뒤로 화살표. 증가되어진 인식 덕분에 커피 폐기물 문제에 끊어주고 회사, 기업, 그리고 정부들이 전 세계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그래서 hard는 형용사와 부사형이 똑같지? hardly가 들어가면 안 돼. ly 쓰면 틀리는 거야. 향상시키기 위해 환경적 영향을 커피 산업에 순환하는 경제 수단을 통하여 순환 경제는 촉진시킵니다. 재사용을 자원에 가능한 오랫동안. 그래서 reducing의 형광펜 컴마 다음에 ing 분사구문이지. 줄이면서 쓰레기와 환경 비용을. 하나의 예시는 순환 경제에 실행되는 발생합니다. 한 체인점이 커피 가게에 협력할 때 하나의 단체와 모으기 위해서 spent의 동그라미 뒤로 화살표. 쓰여진 커피 가루를 가게로부터. 그래서 이러한 가루는 첫 번째 동사 피피 처리되어집니다. 제거하기 위해 불순물을. 그리고 두 번째 동사 be dried out 수동태야. 말려집니다.
결과로 하는 커피가루가 팔려집니다. 비료 회사에게. 그래서 where에 형광펜, where 뒤에 완벽이지. 어, which가 나오면 안 되고 they 커피가루는 전환되어집니다. 유기농 비료로. 그래서 이러한 비료가 나중에 팔려집니다. 다시 커피 가게 체인점에. 그래서 그 체인점은 제공합니다. 비료를 지역 친환경 농부에게. 그리고 나서 팝니다. 그들의 농산물을. 그래서 produce에 형광펜. 어휘 문제로 엄청 잘 나와. 우리가 평상시에 produce야 하면 동사로 생산하다 이렇게 알고 있잖아. 명사로는 농산물이야. 농산물. 그래서 학교 시험 문제 product, product 나오면 틀려. product는 결과물이란 뜻이고 production이 나와도 안 되지. production은 생산이란 뜻이야. 그래서 produce냐, product냐, production이냐. 요거는 별표감. 워낙 자주 나오는 문제예요. 다시 체인점으로 The farm 농산 농산물은 the farm produce에서 농산물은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reate에 형광펜 be used to 부정사 뭐뭐하기 위해 사용되다. 그래서 creating ing 나오면 틀리는 거고 다양한 음식 제품들을 예를 들어서 rice chip과 dried의 동그라미 뒤로 와서 말려진 고구마와 같은. 그것은 여기서 which가 food items를 받아주는 거야. 그래서 are에 형광펜 수일치 문제 is 나오면 틀리는 거고 팔려집니다. 그 체인의 커피숍에. 그래서 by 플러스 ing 뭐뭐 함으로써 재활용함으로써 커피 가루를 이런 방식으로 related 동그라미 뒤로 화살표 관련 사업체와 지역의 농부들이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그리고 환경적으로. 다음 문장. 재활용되어진 커피 가루가 다양한 사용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때 including 전치사야. 항상 ing. 커피 장작을 포함하여, 직물을 포함하여, 옷과 신발을 위한, 그리고 다시 사용할 수 있는 컵을 포함하여. 그래서 예를 들어서 for instance의 형광펜, 커피 장작은 첫 번째 동사 더 많은 열을 생성시키고 두 번째 동사 탑니다. 더 오랜 시간 동안. 나무보다 직물은 made의 동그라미, fabric의 화살표 분사야. 만들어진 커피 가루로부터 첫 번째 동사 흡수시킵니다. 땀을. dry의 두 번째 동사 빠르게 마르고 그 다음 세 번째 제공합니다. 자외선 보호를. 재생 가능한 컵은 커피 가루로부터 not only but also 갖습니다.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외관을 뿐만 아니라 보존합니다. 맛을 커피에. 한국은 보여주었습니다. 증가하는 관심을 재활용하는 것에 소모되어진 커피 가루를. 최근에 정부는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만드는 것으로 지속 가능한 재활용 시스템에 커피 산업에서. 반면에 회사들은 헌신하고 있습니다. 그들 스스로를. 그래서 dedicate A to B 패턴이거든. A를 B에 헌신하다, 전념하다. 여기서 학교 시험 문제가 이 to가 전치사 to야. 그래서 researching의 형광펜, developing의 형광펜. 동명사를 써야지 여기 동사원형 나오면 틀리는 거야. 조사하고 발전시키는 것에 새로운 사용을 커피 폐기물을 위한 재활용을 함으로써 재료를 커피 폐기물과 같은 사람들은 또한 도울 수 있습니다. help 다음에 동사 원형, to부정사가 다 되지. 보호하는 것을 환경을. 그래서 지속되어진 노력과 함께 재활용은 사용되어진 커피 가루에 기대되어집니다. 증가할 것으로. 그래서 increasing 형광펜, 컴마 다음에 ing 분사구문이지. 장려하면서 좀 더 지속 가능한 방법을 커피를 즐기는 몇 년 동안 다가올. 이렇게 해서 사과 본문까지 했고 그 다음에 deep learning 여기 나오니 뒤에? 잘 모르겠으면 할까? 음. 뒤에 없어? 있지? 음, 한쪽 한번 보자. 가볍게. 안 어려우니까. 버섯 농부가 되기 집에서. 당신은 압니까? 접속사 that. 당신이 키울 수 있다고 맛있는 버섯을 바로 너의 집에서. 그래서 using의 형광펜 분사구문이야. 사용하면서 소비되어진 커피 가루를. 커피 가루는 포함합니다. 완벽한 영양분을 키우기 위한 버섯을. Step by step 단계별 가이드 지침이 있습니다. 그래서 help의 형광펜, get의 형광펜, help 준사역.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to부정사 다 되지. 여기서 to get 써도 상관없는 거지. 돕는데 당신이 시작하도록. 첫 번째, 섞으세요. 팔십 퍼센트의 커피 가루를 이십 퍼센트의 버섯 균사체를 가지고. 그리고 나서 철저하게 wash의 브이원 세척하세요. 우유의 용기를. 그리고 두 번째 동사 네 개의 작은 구멍을 만드세요. 옆에. 그래서 fill 첫 번째 동사 용기를 채우세요. 대략 삼분의 이 가득 찬 혼합물을. 그리고 두 번째 동사 닫으세요. it 그 용기를 tightly 꽉. 다음에 find의 브이원 찾으세요. 따뜻하고 어두운 장소를 하나의 온도를 가진 십팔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에. 그리고 두 번째 동사 용기를 그곳에 놓으세요.
이에서 사 주 동안 혼합물이 완전히 하얗게 바뀔 때까지. 이것이 발생할 때 첫 번째 동사. 용기를 이동시키세요. 밝은 지역으로. 간접적 햇빛을 가진. 그리고 두 번째 동사 윗부분을 자르세요. Keep A from ing. A가 ing 하는 걸 막다. 그래서 학교 시험 문제. 이 from을 안 쓰면 틀리는 거야. From을 반드시 써야지. 혼합물이 말려지는 걸 막기 위해 spray 명령문. 물을 뿌리세요. 이 혼합물에 물을 가지고 하루에 두 번. 일주일 안에 당신은, 그래서 notice의 형광펜, emerging 형광펜, notice 지각동사. 목적어와의 관계가 능동이라 ing. 발견할 것입니다. 작은 버섯이 나오는 것을. 그래서 emerging 자리에 pp 나오면 ed형 나오면 틀리는 거야. 버섯이 커졌을 때, 그래서 grow 이형식 동사라 뒤에가 보어 자리, 형용사 써야지 부사 쓰면 안 되는 거고, they 버섯은 준비가 됩니다. 수거되어질, 따여질. 그 후에 너는 너의 버섯을 즐길 수 있습니다. 너의 가장 좋아하는 요리를 가지고. 이렇게 해서 삼과 사과 마무리했고 남은 시간은 그 분석본 있지? 음, 설명되어 있는 거 쭉 읽으면서 모르는 거 체크하면 따로 설명해 줄게. 음, 삼, 사과 한번 해봐. 수업 안 들은 거 있으면 바로 들어봐.